무궁화 꽃이 필 때면 더 보고픈 어머니여. 서산 박노황. 산수가 지난 지금도 무궁화 꽃이 필 때면 어머니가 그립고 더 보고 싶어지니 어인 일일까. 어머니는 하늘나라 가셨는데 살아계실 때 심어놓은 무궁화 꽃은 꽃망울들을 수없이 매달고 있다. 이것들이 철없이 다투어 필 때면 어머니 생각에 허한 내 마음 가누기가 힘들어진다. 나는 초등학교 다닐 때 무궁화 나무 한 그루를 장독대 앞에 심었다. 그때 어머니께서 보시고 사랑하는 아들이 심은 나라꽃이라고 애지중지 물주고 가꾸시며 늘 기도하시기를 사랑하는 아들이 자라 나라의 훌륭한 인물이 되기를 간구하시던 어머니 생각에 서산제를 건축하고 앞길을 무궁화 꽃길로 조성했다. 무궁화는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꽃으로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다. 오랜 세월 동안 우리 민족과 함께 해온 무궁화는 조선말 개화기를 거치면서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이라는 노랫말이 애국가에 포함된 이후 더욱 국민들의 사랑을 받아왔고 광복 후에 무궁화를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꽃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무궁화는 칠월 초순에서 시월 중순까지 매일 꽃이 피고 보통 한 그루에 이천에서 삼천여 송이가 핀다. 또한 옮겨 심거나 꺾꽂이를 해도 잘 자라고 공해에도 강한 특성을 지니고 있어. 우리 민족의 근면성과 끈기를 잘 나타내 배달 민족의 정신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 무궁화의 꽃말은 섬세한 아름다움, 일편단심, 영원, 은근, 끈기 등의 뜻을 갖고 있다. 서당계 삼 년이면 풍월을 읊는다 했던가. 등단을 하고 여든을 넘어 첫 시와 수필집 구봉산 메아리를 펴냈다. 남들보다 오십 년을 늦었지만 그래도 기뻤다. 어느 친구가 오십 년 지각생이지만 그 열정과 끈기를 높여본다는 축하를 받고 힘이 솟았다. 반백년 오십 년은 까마득한 세월이다. 그 긴 세월 동안 꿈 하나 버리지 않고 오십 년을 기다려 그 꿈을 이룬 그 끈기와 몰입이 왜 자랑스럽지 않겠는가. 낙제하지 않고 다만 지각한 사람, 남은 여생 앞으로 시와 수필 쓰기는 현재 진행형이다.
이제 나는 사육신 박백년 십칠 대 선조의 후손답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쉼없이 부단히 읽고 써갈 것이다. 인생 여기까지 살아보니 믿음과 성실, 근면을 이기는 것 없음을 알았기에 인생의 걸림돌이 나오면 디딤돌이라 여기고 산이라면 넘고 강이라면 건너갈 것이다. 아름답게 나이 드는 것에 대한 롤모델이 절실해진 고령화 시대에 당신은 정말 멋진 어른입니다. 소리를 오늘도 나는 간절히 기다려 본다. 나의 어머니 서산 박노황. 나의 어머니 사랑으로 팔남매는 틈실이 자랐고 우리 자란 만큼 어머니는 잔주름에 더 늙어가셨네. 내 어머님의 기도소리 아직 아스라이 들려오고 팔남매 등에 업은 모습 꿈에도 눈에 아른거리고 나의 어머니 베틀에 앉아 찰카닥 찰칵 배짜는 소리, 책 읽어주시던 내 어머니 음성 지금도 들려오는 듯. 더울세라 추울세라 행여 넘어져 다칠세라 옷고름 휘날리며 동구밭 서 계시던 내 어머니 모습 보고파라.
나의 어머니, 하늘 같은 큰 사랑, 나 애비되어 늦게사 깨닫고 불효만 새록새록 생각나 깊은 가슴 점입니다. 세상에 많은 아들은 어머니가 자식을 속속들이 아는 만큼의 만분의 일도 어머니에 대해 알지 못한 것 같다. 내가 그렇다. 그것이 남자가 살아가면서 흘리는 모든 눈물의 근원이 아닐까. 어머니는 이제 생경한 현실로서가 아닌 아름다운 추억 속에서 길이 내 곁에 살아계신다. 여든이 넘은 나에게 아직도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이 이토록 간절히 남아 있으니 말이다. 깨진 항아리의 비유가 생각난다. 물지개를 지고 가는 길 한쪽은 황무지지만 다른 한쪽은 풀과 꽃이 무성하다. 항아리 하나가 금이 가서 물이 샌 덕분이다. 인생에서 완벽한 것이 반드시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경계로 삼을 만한 교훈에서 조금은 위로를 삼아 본다.